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늘 역동적이죠. 예, 그리고 참 변화가 많고 변수가 많은 게 우리 인생이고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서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절망하고 또 좌절감과 절망감이 우리를 휘어잡을 때면 많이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 가운데 성숙이 일어나기도 하고 실패의 경험 속에서 자라기도 하는 것이 인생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것입니다. 언제나 일어날 수 있고 어디서나 일어날 수 있는 삶의 한 모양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신앙의 선배들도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도 실패의 역사들이 많죠. 엘리야는 사실 여러분과 제가 너무나 잘 아는 선지자 중에서도 아주 위대한 선지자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소위 불수레를 타고 회오리 가운데 하늘에 승천했던, 죽음을 맛보지 않았던 선지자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도 그도 넘어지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죠. 엘리야가 누굽니까? 엘리야의 실패, 절망, 그 속에 나타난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그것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은 이렇습니다. 엘리라는 게 나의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엘리 하면 기억나는 거 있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엘리가 바로 그겁니다. 야라는 건 야훼 할 때 쓰는 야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여호와를 뜻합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이 원래 읽으면 야훼 이렇게 읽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야훼라는 말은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엘리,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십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엘리야 이런 뜻입니다. 엘리야의 일이 참 대단하죠. 여러분 엘리야의 역사를 좀 살펴보면 사실 엘리야 시대는 아합이라는 왕이 있던 시대입니다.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아합이 시돈, 지금으로 말하면 레바논에 해당됩니다. 시돈에 있는 왕비를 얻어오는데, 왕비를 맞이하는데 이세벨이죠. 이세벨은 바알을 섬기는 나라에서 왔기 때문에 이 결혼 와서도 바알을 섬기기 시작하고 자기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온 나라를 다 바알을 섬기는 나라를 만들죠. 예. 북이스라엘은 사마리아에서 예배드렸는데 사마리아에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바알 신당을 지을 만큼 아주 강력한 이 우상 숭배가 일어났던 시대에 있었던 선지자입니다.
어느 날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름 앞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시고 이렇게 말하죠. 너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가서 아합에게 전하라는 거예요. 악을 행하고 우상을 행하면 비가 그치고 가뭄이 오고 또 질병이 생긴 것에 대해서 신명기 28장에 대해서 여러분 나오고 있죠. 그 얘기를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담대하게 아합 앞에 나아가 선언합니다. 내 말이 없으면 비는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내 말이 없으면, 그래서 내 말이 없으면 혹시 비가 안 오면 사람들이 나를 찾아서 나를 협박할까 싶어서 엘리야가 그 말을 선포하고 숨기 시작하죠. 사람들의 눈에서 그린 시냇가로 가서 숨어버리죠. 사람들이 찾아도 찾을 수 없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린 시냇가로 가라고 하셨을 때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를 갖다 주시고, 또 여러분 그린 시냇가에서 끝나지 않죠. 사르밧 과부에게로 나아가라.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또 먹을 것을 공급하셨던 하나님. 사르밧 과부. 여러분 이 엘리야 이야기를 쭉 기록하면서 갑자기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가 툭 튀어나오는데 우리 잠깐 살펴보고 갈 필요가 있죠. 아무리 어려운 시대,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한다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가 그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르밧 과부를 먹이시고 입히셨다는 거죠. 이 사르밧 과부의 이야기는 단편적인 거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리시고 먹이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그곳에 피신해 있던 엘리야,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다시 이제 아합 앞에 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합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 섬기는 이 바알의 신들과 아세라의 신들을 다 모아오십시오. 그 선지자들을 다 모아오십시오. 우리가 저 산에 가서 대결합시다. 마른 산, 아주 비도 내리지 않는 산, 그곳에 송아지를 양쪽에서 잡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 송아지를 불사른다면 그 불사르는 쪽이 진짜 신 아니겠느냐. 여러분, 엘리야가 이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지고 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신 850명이 그들 앞에 섰습니다. 대결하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당신들이 먼저 당신들의 신에게 간구해 보십시오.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지, 당신들이 드리는 제사 위에 그 당신들이 잡은 제물 위에 불이 내려서 다 사르는지 봅시다. 예, 이 말에 바알의 선지자들이 요란하게 기도하고 요란하게 소리치고 심지어 그들의 규례를 따라서 몸을 상해가면서 피를 흘려가면서 부르짖지만 정말 아무런, 정말 이만큼의 반딧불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때 엘리야가 기도하기 시작하죠.
그 이야기가 여러분이 오늘 읽지 않은 바로 18장에 나오죠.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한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을 태우고 심지어 그 번제물 주변에다가 또랑을 파서 없는 물을 갖다 길러서 이 물로 이 또랑물까지 다 마르게 태웠다는 큰 불, 뜨거운 불이 내렸다는 거죠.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말합니다. 백성들에게. 여러분은 지금 이 바알의 선지자들을 잡아다가 죽이십시오. 그래서 그날에 바알의 선지자 400명을 기론 시내가에 가서 다 죽였어요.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심지어 아합은 어떠냐면 이제 아합은 그렇게 기세등등하던 아합이 엘리야 앞에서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이렇게 말하죠. 올라가서 식사하십시오. 곧 비가 내릴 겁니다. 이 한마디에 아합이 아무런 말도 못하고 올라갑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이제 내려가십시오. 비가 올 것입니다. 아직 비가 오지 않았는데 엘리야가 이야기한 거예요. 비가 내리면 당신 마차가 비에 빠져서 길을 가기 어려우니 지금 내려가서 가십시오. 아합이 마치 엘리야의 종이 된 것처럼 그 말에 순종해서 그렇게 행하죠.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엘리야의 모습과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성경에 나오는 엘리야의 모습은 너무 상반되죠. 이제까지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던 엘리야는 온데간데 없고 갑자기 죽기를 간구하면서 갑자기 절망과 좌절감에 빠져들죠. 그래서 여러분, 엘리야가 이렇게 그 엘리야의 마음 상태를 아주 잘 표현하는 성경 구절이 오늘 여러분이 읽은 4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돌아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여러분, 로뎀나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면 굉장히 멋있고 좋을 것 같죠.
그냥 우리 옛날에 그 쌀이 빗자루 만들던 나무 있죠? 그 정도뿐이 안 되는, 광야에서는 높게 자라지도 못하고 끽해야 그냥 덤불처럼 조금 자라나는 나무 같은 거예요. 우리나라에는 로뎀나무가 없죠. 그런 나무예요. 그러니까 광야에선 그 나무, 그 그늘이라도 좀 피하고 있으면 나으니까 여행객들이 가끔 그 그늘에서 잠깐 쉬는 경우들이 있죠. 높지 않아요. 크지 않아요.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말하기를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엘리야의 마음속에 넉넉하오니, 넉넉하오니. 여러분 이 표현이 무슨 말입니까? 충분하다는 거예요. 뭐가 충분합니까? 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이런 표현입니다. 더 이상, 더 이상 못 해먹겠다. <laughs> 이런 표현이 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이제까지 내가 감당하고 이제까지 내가 수고하고 하나님의 일에 정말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애썼는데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이런 표현이 살짝 담겨져 있는 거죠. 이런 상황이 되자, 상황이 이렇게 진행되자 엘리야의 마음속에는 이제 북이스라엘에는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하나님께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돌아올 마음이 없어 보이고 회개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백성이 되겠다라고 마치 바알과 아세라의 그 신들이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고백했던 그 고백들은 다 거짓 같고, 아, 나는 실패했구나. 나는 안 되는구나. 자신의 기대는 온통 무너져 버리는 듯한 그 이야기가 시작되는 이야기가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읽은 본문 1절과 2절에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은 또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이게 믿음의 사람과 불신의 사람의 눈이 어떻게 다른지가 참 잘 나타나 있어요. 그렇죠? 왜냐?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합은 굉장히 불신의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육신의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엘리야가 행한 일들은 엘리야가 한 것이 아니라 누가 한 것입니까? 하나님이. 그렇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에요. 그런데 지금 아합이 이세벨 자기의 왕비에게 마치 보고하듯이 보고하는데 그 이야기 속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이야기는 하나도 볼 수가 없습니다. 뭐라고요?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일과, 이건 그냥 엘리야가 한 거예요. 엘리야가 행한 일과 그가 어떻게 바알의 선지자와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엘리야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그런데 아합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엘리야만 보이고 있는 거죠. 그때 이세벨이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24시간, 내일 이맘때, 그러니까 오늘부터 24시간 후에 24시간 동안 너를 죽이지 못하면 내가 천벌받을 것이다. 응? 너도 너가 죽인 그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처럼 너도 24시간 안에 이세벨이 말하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엘리야를 죽이겠다. 엘리야가 이 말에 아하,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되는구나 싶은 마음이 드는 거죠. 그리고 돌아서서 말하는 거죠. 주님, 넉넉합니다. 넉넉합니다. 넉넉하오니 이제 저를 죽여주십시오. 내 생명을 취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뭐 열조보다 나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 실패한 열조의 사람들을 보면서 그들이나 저나 똑같습니다. 이대로 죽여주십시오. 여러분, 이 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실패죠. 아무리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안 되는 상황, 벗어날 수 없는 것 같은 환경. 3절에 엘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3절에 보면 시작할 때 이 형편을 보고, 그렇게 이 상황을 보고, 이 환경을 보고, 지금 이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 이 상황을 보고, 이 상황 배후에 일하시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이 상황을 보고 판단하기 시작한 거예요. 아하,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날마다 기도하고 새벽을 깨우고 어떻게든 주일을 지키면서 어떻게든 말씀 따라 살려고 노력하지만 여러분, 안 될 때 있죠. 안 될 때 있죠. 사업은 실패하는 것 같고 자녀들은 내 뜻대로 자라나지 않고 설상가상 몸은 점점 힘들고 아프고 이제 더 이상은 안 되나 보다. 어쩔 수 없나 보다. 하나님은 나에게 큰 은혜 주시기를 원하지 않는가 보다. 믿음으로 해도 안 될 때가 있나 보다. 나는 안 되나 보다. 실패한 듯한 인생, 고난과 절망으로 우리를 몰아넣고 패배감이 우리를 엄습해올 때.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를 성숙시키시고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은 일어서세요. 아멘. 여러분, 전 그 몇 가지 TV 프로그램, 목사가 너무 TV 좋아한다고 생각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보는 프로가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애청하는 프로가 있습니다. 절대 리모컨을 양보할 수 없는 한 가지 프로가 있습니다. 이 마음을 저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감사하게도 우리 장로님도 그렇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골때녀 보십니까? 골때녀? 골 때리는 그녀들의 축구. 저는 이거 보면서 좀 죄송합니다. 가끔 그들의 열정과 그들의 이 모습에 눈물이 나기도 하고, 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이영표라는 여러분 전 국가대표였던 축구선수 기억하시죠? 그가 여기 나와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서 인터뷰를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영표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사람들이 저를 굉장히 성공한 선수로 기억하는 게 신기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이렇게 누군가에게 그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사실 중요한 경기에서 많이 패했고 여러 번 경기에서 실패했고 여러 번 자책할 만한 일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실패가 너무 많은데 왜 저를 성공한 선수처럼 나는 왜 슬럼프가 없고 나는 왜 실패 안 한 사람처럼 기억되어질까? 고민하다가 이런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영표가. 그 실패가, 그러니까 그때의 그 실패가 나를 실패시키지 못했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만 실패 자체는 아무것도 아니죠. 예. 여러분 처음부터 여러분 야구 배트를 들고 날아오는 공을 한 번에 잘 쳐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미국의 아주 유명한 야구 선수 베이비 루스라는 이 천재 타자, 예, 홈런을 714개나 때린 그 유명한 선수. 예, 그런데 홈런을 714개 때리기까지 1330번이 넘는 삼진아웃을 당했답니다. 실패. 누구에게나 있는 거죠. 스티븐 잡스 너무나 잘 알죠. 예. 사실 스티븐 잡스가 애플사를 창업했죠. 그런데 그 창업한 회사에서 쫓겨났어요.
쫓겨나서 픽사라는 이 애니메이션 회사를 만들죠. 근데 이게 또 대박이 나네요. 쫓겨났는데. 그래서 픽사가 디즈니사의 이 픽사의 돈으로 디즈니사의 이 주식을 사게 되면서 사실 이 스티븐 잡스는 이 애플에서 그 월급이 1달러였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디즈니사에서 나오는 이 주식 배당금만으로도 충분히 너무 먹고 살 만큼 넉넉했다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지느니라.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그 실패 속에서, 그 실패 순간이 아니라 그 실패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말씀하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 인생에 정말 처량한 인생 속에서 실패의 쓴잔을 마시면서 나는 이제 안 되나 보다 라고 좌절감에 빠져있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는 이겁니다. 작은 물병 하나, 떡 하나. 여러분, 하나님이 오실 때에 뭔가 엄청난 막 마치 산타클로스 선물 보따리를 들고 와서 쫙 풀어주면서 우리에게 뭔가를 말씀하실 것 같죠? 안 그럴 때가 많죠. 작은 손길 하나, 작은 떡 하나, 작은 물병 하나, 하나님 주시는 그 작은 것. 그런데 그 작은 떡 하나가 엘리야를 살리고 그 작은 물병이 엘리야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야에게 너는 내 앞에 서봐라. 그리고 그 섰을 때에 강하고 큰 바람이 확 지나가면서 산을 쪼개는 거예요. 바위를 쪼개요. 지진이 크게 일어나고 큰 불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강한 바람 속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고, 지진이 쪼개지는 그 상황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고, 큰 불이 내리는 그 상황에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큰 바람, 큰 불과 큰 지진이 지나간 후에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세미한 음성으로. 표준 새번역에는 부드러운 음성으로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실패한 게 아니야. 나는 너에게 특별한 계획이 있어. 나는 너를 통해서 특별히 이룰 계획이 있어. 실패한 게 아니야. 그 이야기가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읽은 본문 후반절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실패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실패가 아니죠. 여러분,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어납니다. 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피어납니다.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이 피게 되어 있고 젖지 않고 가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흔들리지 않고 가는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때론 믿음으로 가는 길도 실패하게 되어지고 때론 기도하며 가는 길에도 어려움을 만나게 되어지고 절망이 찾아들고 좌절감이 밀려오는 것은 엘리야나 우리나 동일한 모습이라는 거죠. 생각해보면 그러한 실패들은 늘 언제나 우리 주변에 도사리고 있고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패는 실패가 아니라 그 실패 속에 그 실패 너머에 있는 하나님, 그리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 하나님, 그리고 그 실패까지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우리를 이끌고 있다는 것. 때로는 큰 역사와 기적보다 실패의 자리에서 만나는 하나님이 더 크고 더 놀랍고 더 따뜻하고 더 사랑스럽고, 때로는 성공의 기적과 능력을 경험하는 것보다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더 믿음의 깊이가 더해지는 순간들이 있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실패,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더 큰 성장의 발판이 될 것이고, 때로는 우리가 믿음으로 했어도 안 되는 것 같지만 그 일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더 큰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을 믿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잠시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인생에서 만나는 고난과 역경과 어떤 실패가 있습니까? 그것이 쓴뿌리처럼 나를 붙잡고 있고 또 나를 괴롭히고 있습니까? 그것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하게 역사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8번 일어난다 하셨사오니 주님, 오늘도 내가 그 실패 자리에서 일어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하나님, 내 삶에서 주님의 그 세미한 음성, 부드러운 음성 날마다 듣게 하시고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우리 잠시 한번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은혜의 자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 쓴물이 아버지 우리의 심령과 영혼 안에 덮쳐올지라도 하나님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실패 속에서 다시 한번 일어나는 믿음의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넘어짐 앞에 다시 한번 일어나는 믿음의 용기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따라 오늘도 우리가 반응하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따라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역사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 어떤 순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실패의 그 자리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음성 앞에 반응하게 하시고 큰 기적과 큰 역사와 큰 성공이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음성 따라 그 세미한 음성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